내일도 일교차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하루 새 기온차가 크게 나기 때문에 옷차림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아침엔 쌀쌀하겠습니다. 부산의 아침 기온 9도 안팎으로 오늘 아침과 비슷하게 시작하겠고요. 낮에는 가을볕이 내리쬐면서 이보다 10도가량이 훌쩍 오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19도가 예상되고요. 전형적인 늦가을 날씨가 계속되다가 다음 주 초반엔 또다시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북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들면서 아침엔 체감 기온이 영하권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기온 변화가 들쑥날쑥한 만큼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내륙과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특히 가시거리가 1km 미만으로 짧아진 곳들이 많을 텐데요. 안개는 기온이 오르면서 차츰 걷히겠고요. 내일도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대부분 지역이 7도에서 9도 안팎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울산이 17도, 양산이 20도, 김해가 18도 안팎으로 오늘 같은 시각보다 1도에서 2도가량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잔잔하겠고요. 또 당분간 해안가에선 강한 너울이 갑작스럽게 밀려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